안녕하세요, 황인환입니다. 오늘은 종합 차트를 이용한 기술적 분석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통계 차트라는 영역을 클릭을 해서 이제 보면 이렇게 지금 칠공삼이의 종합 차트 기술적 분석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거나 여기다가 해당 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대로 어, 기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화면을 불러왔고요. 어, 디폴트로 지금 금리에 대한 그림이 쭉 내려왔는데 어, 금리가 지금 일 점 팔공 정도 수준이 와 있네요. 그죠? 삼 년짜리 금리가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실제 사례를 가지고 보는 것이 가장 빠르긴 할 텐데요. 일단 영역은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기술적 지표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은 각종 엠에이씨디라든지 아니면 일목균형표라든지 이동평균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예, 관심 채권이나 관심 펀드는 다른 포트폴리오나 이런 쪽에서 그 사용자의 편의에 의해서 여러 가지 그룹을 만들어 놓은 것들을 불러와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좌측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국고채 삼 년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을 내가 자주 꺼내서 봐야 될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러면 이 그림을 제가 클릭을 해서 클릭을 하고 마우스 우측키를 눌러서 자주 보는 종목으로 등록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등록됐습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지금 이 우측에 보면 국고채 삼 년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위에 좌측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대한 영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트로 보면 현재 여기 전환 추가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전환이 디폴트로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제가 다른 지수라든지 금리라든지 펀드라든지 이런 걸 선택하게 되면 현재 주 차트로 그려져 있는 이 차트가 이 차트가 없어지고 제가 선택한 거로 다른 차트가 그려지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를 제가 추가 버튼을 눌러서 만약에 어떤 금리나 주가지수나 펀드나 이런 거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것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 외에 축이 하나 더 만들어져서 거기에 차트가 이렇게 구현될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부분에서 국고채 삼 년이나 말고 여기는 지금 없으니까 다우존스 인덱스를 한번 불러내고 그와 맞물리는 다른 뭐 벤치마크는 아니지만 관심 있는 펀드를 같이 올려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 찾기 버튼을 눌러서 제가 원하는 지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어, 해외 지수가 되겠죠. 해외 지수를 누르고 미국 지수 중에 다우 산업 에버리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니까 지금 여기가 전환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차트가 바뀌게 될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확인.
그래서 지금 다우 산업에 대한 이제 차트가 그려지는 과정이 온 거고요. 자, 여기서 잠깐 옆으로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여기에 요 스크롤 바를 이동을 하게 되면 이 기간 구간을 갖다가 계속 같은 기간 구간으로 해서 좌우로 이동할 수가 있고요. 지금 요 부분을 갖고 이동을 하게 되면 기간을 더 확대해서 보거나 아니면 기간을 축소해서 큰 그림으로 보거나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 다우 산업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일단 이동평균선 기술지표를 먼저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화려하게 보이겠지만 일목균형표, MACD, 그 다음에 스토캐스틱스, 그 다음에 DMI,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어 지표 분석용으로 쓰는 것들을 한 네 개를 좀 끌어왔고요. 기간을 조금 길게 보기 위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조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기간이 더 길어져서 보이게 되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도 당연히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펀, 다우지수와 관련되는 펀드를 같이 비교해 보고 싶었던 게 제 의도였습니다. 그래서 관심 펀드를 열고 제가 만들, 관리하고 있는 펀드들 중에 이렇게 몇 개를 제목이 길도록 이동을 했고요. 여기서 어, 프랭클린 미국 바이오 헬스라는 이 그 펀드가 다우지수하고는 어떤 관계인지를 한번 비교해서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추가 버튼을 먼저 누르는 거죠. 제가 추가 버튼을 눌러서 프랭클린 바이오, 미국 바이오를 더블 클릭을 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좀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추가로 축이 만들어지면서 만들어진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근데 지금 이거와 이게 너무 떨어져 있으니까 좀 현실감이 좀 없어 보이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위에 붉게 흰 선으로 나타난 것과 밑에 버튼을 그 프랭클린 미국 바이오 헬스에 대한 기준가 움직임을 클릭을 해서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위로 갖다가 던지면 얘가 아, 다우지수와는 큰 관계가 없이 움직이는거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색깔이 좀 잘 안 보이시나요? 그러면 요거를 좀 더 다른 밝은 색으로 얘를 클릭을 하고 네, 프랭클린 바이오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키를 누르고 종목 설정을 누르고 지금 여기 보면은 선 바 차트가 녹색인데요. 이 화면하고 좀 매칭이 안 돼서 좀 어지럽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변경을 눌러서 좀 밝은 색깔로 바꿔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좀 밝은 주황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예, 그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프랭클린 바이오가 색이 바뀌는데 다시 떨어져 나왔죠. 다시 끌어다가 이렇게 던지면 비교를 해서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일목균형표도 한번 지워볼까요? 이렇게. 네, 제가 지금 일목균형표를 클릭을 해서 마우스 우측키로 삭제를 한 상태를 여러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지금 아직 그 많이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이제 이쪽에 있는 어, 기간 설정, 이거는 그냥 기간을 설정해서 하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두 개는 현재 제가 만들어져 있는 이 차트들을, 이 차트들을 앞으로도 계속 같은 식으로 쓸 것 같다 했을 때는 저장을 했다가 불러오면 되겠죠. 그리고 요것들을 출력을 좀 해서 써야 되겠다 할 때는 요렇게 여기서 지금 음, 복사를, 이미지를 복사를 하거나 엑셀로 뽑아내거나 인쇄로 뽑아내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그 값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을 같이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세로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선에 대한 부분을 계속 볼 거냐 말 거냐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면 없어지고 또 클릭하면 나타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화면들은 모두가 이렇게 다듬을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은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니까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각자 마크가 있는 부분들도 디자인할 수 있는 부분, 이렇게만 인식해 두셨다가 나중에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기술적 지표에서 나와 있는 이런 많은 내용들은 하나하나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경험을 통해서 어떤 판단에 대한 부분을 익혀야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분석기법 안내에서 좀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화면상에 이 제목들이 나와서 얘가 좀 작가, 작게 보이는 이 부분을 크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우측에 있, 아, 좌측에 있는 요 마크를 눌러주게 되면 이제 화면이 확장이 돼서 좀 크게 나타나게 됩니다. 아, 지금 여기 이제 아까 다우산업지수의 차트와 프랭클린 점점점 펀드의 어, 기준 가격이 쭉 흐른 걸 나왔는데요. 다우산업에 대한 부분에서 만약에 이게 이제 기준 차트니까요. 여기에 대한 이동평균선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엠에이 쓰리를 이렇게 눌러보면 차트를 더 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예, 지금까지 굉장히 간략하게 본 그 종합 차트를 이용한 기술적 분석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